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윤지향입니다. 9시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북과 광주가 50마이크로그램을 조금 넘어서면서 지자체별 수치가 비교적 높은 모습이고요. 서울은 평균 34마이크로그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농도가 높은 상위 5개 지역도 모두 40마이크로그램 이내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요일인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평상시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없겠지만 낮 동안 구름 사이로 내리쬐는 햇볕이 강하기 때문에 자외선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자외선 차단 효과가 상대적으로 작은 상층운이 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북풍 또는 동풍 계열의 기류가 형성되면서 국외 대기오염 물질의 유입이 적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는 오늘 오후와 내일 오후 모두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겠지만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날씨 속에 햇빛이 차단되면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K웨더.